목소리가 작아서 고민이신 분들, 콧소리가 심하신 분들, 요런 분들을 위한 팁이에요. 이번 영상의 핵심은 공명이 있는 선명한 목소리 만들기예요. 이거 실제로 따라하시면 목소리의 힘이 정말 붙기 시작할 거예요. 안녕하세요. 보컬코치 에이든입니다. 지난 시간에 고음 체험 영상 보고 오셨나요? 거기 참고사항에 고음을 빽빽 지르시는 분들을 위한 팁이라고 말씀드렸었죠. 목소리가 작으신 분들, 콧소리가 심하신 분들을 위한 팁, 이런 거 왜 안 해주시는지 물어보시는 분은 없었지만 역시나 오지랖 영상 하나 더 준비했어요. 근데 이거 잘 연습하시면은 분명히 도움 되실 거예요. 아... 목소리가 작아서 고민이신 분들, 콧소리가 심하신 분들, 이런 목소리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 사실 많죠. 이번 영상은 요런 분들을 위한 팁이에요. 이번에도 역시 참고사항이 있습니다. 아니, 이번에는 주의사항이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목소리가 원래 크고 선명하신 분들은 굳이 이 연습을 하실 필요는 없어요. 이런 분들은 오히려 목에 무리를 줄 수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두 번째, 이번 영상의 핵심은 공명이 있는 선명한 목소리 만들기예요. 이거 실제로 따라하시면 목소리의 힘이 정말 붙기 시작할 거예요. 영상의 중요한 포인트는 다 넣어 놓을 거니까 그래도 잘 모르시겠으면 댓글. 자, 스텝 일. 요런 펜을 준비합니다. 이거 뭐 쓸 건 아니니까 어떤 종류의 펜인지 물어보지 마세요. 스텝 이. 이 펜을 물티슈로 잘 닦아줍니다. 이제 이걸 물 거거든요. 저번에 한번 썼으니까 깨끗이. 스텝 삼. 일, 이는 저번 영상이랑 똑같죠? 저번 영상 안 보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다시 한 거예요. 근데 이번에는 세로가 아니라 가로로 물 거예요. 요때 포인트는 최대한 안으로 밀어서 깊게 물어주시는 거예요. 이가 나가지 않을 정도로만 세게 물어주세요. 어, 금니 보이는 거 아니야?
스텝 사. 자세는 허리와 등을 펴고 앉을게요. 턱도 너무 들리지 않게. 아, 앉지 않고 서셔도 돼요. 이거 왜 하는 거냐면은 단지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사용하기 위함이니까 너무 경직되실 필요는 없어요. 스텝 다섯 번째, 펜을 문 상태에서 스케일을 따라해 볼 거예요. 펜을 깊게 물게 되면 혀가 불편해질 수 있는데 너무 크게 신경 쓰실 필요는 없어요. 원래 펜을 물면 발음이 잘 안 되니까요. 그리고 발성을 하실 때 숨을 깊게 마시고 본인이 원하는 만큼 강하고 선명하게 소리낼 수 있게 노력해 보세요. 그리고 음은 너무 높지 않은 편안한 음에서 하시면 됩니다. 아, 다시 한번. 아, 조금씩 선명하게 나오게 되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아, 여러분 이거 펜 물고 발성 연습하는 거 어디서 많이 봤죠? 네, 맞아요. 이거 아나운서 분들이 발음 교정할 때 많이 하는 연습이죠? 근데 이 연습을 왜 하냐면 펜을 물고 발성할 때 요 성대가 있잖아요. 이 성대가 강하게 닿는 힘을 쓰게 돼요. 작은 목소리, 먹는 듯한 목소리, 코맹맹이 목소리, 이런 분들은 대부분 성대 접촉이 약하신 분들이 많거든요. 아, 아, 치명적인 단점이었네. 여기 입술 끝이 빨개져요. 요 연습 열심히 따라 하시면 점점 목소리가 선명해지실 수 있을 겁니다.